অফিচে <laughs> <laughs>

이 정도의 깊도이이정이이정이이정이이 정도의 이이 정도의 깊이. 이 정도의 깊이. 이정도이이 정도의 깊이. 이 정도의 깊이. 이 정도의 깊이. 이 정도의 깊이. 이 정도의 깊이. 이정도 어라? 어디? 돌아가니 아직? 어디로? 이코로. 돌아가려고. 에이, 나도. 안쪽에 보일레스. 아스베나카르 검 보일레스. 아, 나 같은 마무샤가야. 아무도 안 해. 아야? 그래. 누구야? 또 뭐야? 아니, 여기 뭔가 여기. 좀, 좀, 좀더 많고. 오다 하드에 가야지.

下加油！